네, 이번에 m4 파일을 mp3 파일로 변환하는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휴대폰에서 음성 파일을 녹음을 할 때 m4 형식으로 저장이 되는데 그 m4a 파일이 그 Whisper가 읽어드리질 못합니다. 이게 보시면 오디오 파일 엠포에이라는 폴더에 통화 녹음을 하나 넣어놨고요. 폴더도 엠포에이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은 통화 녹음 m4a 파일을 가져옵니다. 이때 여기서 바로 Whisper를 동작을 하면 에러가 발생하는데 어, 지원하지 않는 포맷 형식일 때 바-, 나타나는 에러입니다. 근데 여기서 엠포에이라는 형식을 지원을 하는데 어, 실제로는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엠피쓰리로 전환하면 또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간단한 방법은 여기 녹음기 설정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녹음 포맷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엠피쓰리로 녹음 포맷을 설정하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녹음 파일을 저장을 할 때 엠피쓰리로 저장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아니면 그 이전에 엠피 파일들이 많거나 이제 그 파일들을 뭐 처리를 해야 될 상황일 경우 엠피쓰리로 전환해주는 flow가 필요합니다. 구글링 해보니까 커뮤니티에 뭐 베타 서, 베타 전용으로 파이썬 ffmpeg를 다운로드를 해서 이런 내용이 있길래 이거를 그대로 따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동작하는 것부터 보여드리면은 파일 다운로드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파일 다운로드 하면 여기 통화 녹음 올려놨던 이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고요. 어, 파일을 저희가 compose 했던 컨테이너 폴더인 n8n의 self-hosted starter kit에 여기 shared가 있습니다. 그래서 폴더를 두 개를 생성했는데 input이랑 아웃풋 하나씩 생성을 했고요. 어, 기존에 있던 거는 삭제하고 input에 들어가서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파일을 input에다가 넣어놓고 네, 이렇게 input 엠포에이로 저장이 됐고요. 이 파일을 이 데이터 shared에 있는 input 폴더에 input m4a 파일을, 어, 폴더에 output 엠피쓰리로 전환한다는 명령어를 실행하는 노드를 이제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아웃풋 폴더에 현재 아무것도 없는데 test step을 진행하면 네, 해당 m4a 파일이 엠피쓰리로 전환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저장된 파일을 여기 n8n 상에 불러와야 하니까 그 read 엠피쓰리라고 하는 binary 파일 읽는 그런 노드입니다. 그래서 shared 폴더에 output 폴더에 output mp3 불러온다는 내용이고요. test step을 진행하면 네, 이렇게 엠피쓰리가 불러와집니다. 어, 파일이 불러와졌으니까 이제 Whisper가 제대로 이제 읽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 잘 텍스트로 전환이 됐고 어, 저희가 원했던 m4a 음성 파일을 엠피쓰리로 전환해서 텍스트로 전환하는 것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서 어, 매번 진행을 해야 하는데 폴더 내부에 뭐 파일들이 있으면은 어, 이게 제대로 작, 작동이 안 돼가지고 이 텍스트 전환을 처리한 뒤에 이 폴더 안에 있는 엠포에이랑 mp3 파일들을 제거하는 어, 명령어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스텝을 진행하면 지금 현재 input이랑 아웃풋 폴더에 다 삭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설정해 보겠습니다. 설정은 여기 GitHub에다가 내용 관련된 내용을 올려놨고요. 우선 엠포에이 to 엠피쓰리라고 하는 폴더에 이 세 가지 파일을 적용을 시켜줘야 됩니다. 어, 저희가 compose 했을 때 이런 self-hosted 에이아이 starter kit이라는 폴더가 생성되고 이 Docker compose 파일이 생성이 되는데 터미널을 열어서 어, 코드를 수정하겠습니다. 우선 어, 터미널을 열어가지고 이 self-hosted 이 창으로 잡고요. 코드 VS Code 실행하는 명령어를 입력해서 VS Code를 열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본 값이 이렇게 env랑 Docker compose 어, yml 파일만 있을 텐데 추가적으로 이 파일 n 팔 엔이라고 하는 파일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만드는 거는 이렇게 새로운 파일 해가지고 docker 파일 점 n 팔 n 이렇게 생성을 하시면 되고요. 어, 파일이 생성됐으면은 여기 GitHub에 Docker 파일 엔 팔 엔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내용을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env 파일은 어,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기본값이랑 똑같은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Docker compose 이 부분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와이엠엘에서 어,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다 동일하고요. 밑에서 이거 아, 네, 이 부분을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n8n 오육칠팔 그리고 백업이랑 shared 폴더를 볼륨으로 잡고 있는 내용이고 이 부분이 이미지 어쩌고 돼 있을 텐데 어, build로 바꿔주시고 context랑 Docker 파일을 Docker 파일 엔 팔 엔을 불러와서 설치한다라는 내용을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마 이 윗부분만 다르게 수정하고 이 나머지 밑에 부분은 동일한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결국 그냥 이렇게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env 파일이랑 Docker yml 파일이랑 n 팔 n 파일을 수정을 했으면 다시 뒤로 돌아와서 어, 폴더를 생성해야 되는데 어, 이 shared 폴더 안에 이렇게 input이랑 아웃풋을 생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삭제를 해보고요. 어, 터미널을 열어서 내용을 붙여넣기 하면은 shared에 input이랑 아웃풋 폴더가 하나 생겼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localhost에서 쓰기랑 읽기 접근 권한을 허용해줘야 이 파일에 이 파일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컨텐츠 권한을 부여를 해줘야 되고요. 지금 현재 shared 폴더에 들어가면은 권한이 부여가 안 돼 있고, 권한을 이렇게 어, 부여를 해주면 다시 shared 폴더에 들어가서 리스트를 입력했을 때 이렇게 초록색 테두리가 쳐지면서 권한이 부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상태가 돼야지 n eight n에서 이 폴더에 접근이 가능하니까 꼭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build가 끝나면은 밖으로 나와서 이 그러니까 지금 이 yml 파일, 파일이 있는 이 경로에서 build를 진행해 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build를 진행을 하고 ffmpeg 라이브러리를 다운을 받고요. 관련된 MP, 파이썬 라이브러리도 다운을 받습니다. 다운로드 build가 끝나면은 컨테이너를 재실행하는 compose up d라고 하는 명령어를 실행하겠습니다. 어, 이런 에러가 발생을 하면은 어, build 단에서 문제가 생긴 거니까 중단된 컨테이너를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Docker system cleanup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미지를 재build 하겠습니다. 이렇게 build가 끝나고 다시 어, 네, 이렇게 build가 활성화가 끝나면은 다시 활성화가 되어 있을 텐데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다 clean하게 다 지웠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하셔야 되는데 지금 기존과 다르게 이게 베타라고 하는 추가적인 어, 버전이 변경되었고요. 그래서 다시 로그인을 하고 들어가면 네, 이렇게 아무것도 없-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올려놨던 JSON m4a to mp3 JSON 파일을 복사를 해서 어, 붙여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